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성경 신명기 14장 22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285쪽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22절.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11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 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3년 끝에 그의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신명기 14장 22절에서 29절의 말씀은 출애굽 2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지켜야 할 11조 규례에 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마땅히 행해야 하는 것은 매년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리는 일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두신 곳까지 그 소산물을 가져와서 직접 드려야 합니다. 그러나 만일 이 소산물을 직접 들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까지 오기가 어렵다면 그것을 환전하여서 이동한 후에 정하신 곳에 오게 되면 그 돈으로 소산물을 사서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11조는 하나님 앞에 드리고 드리는 자와 권속이 함께 먹습니다. 여기에 매 3년 끝에 드리는 11조는 성읍에 저축하여서 분깃이 없는 자들이나 고아와 과부들을 먹이는 것에 사용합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우고 하나님은 그들의 손으로 하는 일에 범사에 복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11조에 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11조는 하나님의 백성이 마땅히 행해야 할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하나님의 백성들도 마땅히 10분의 1인 11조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11조의 목적 때문입니다. 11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명확합니다. 23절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토지를 풍성하게 하셔서 그들에게 소출이 있었고 그들에게 소출이 있기에 그 중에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땅에 비를 거두지 않으셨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절히 내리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잘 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그런 삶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잔치하는 것은 매우 당연한 일입니다. 가난한 자들과 나누는 것이 합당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지금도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셔서 우리를 풍성하게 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도 11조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셔야 11조도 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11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풍성하게 하시는 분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거두시면 우리는 11조를 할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십일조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아주 큰 복입니다. 십일조는 기쁨과 감사의 표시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항상 배웁니다. 따라서 십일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의 소산물은 우리의 노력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셔야 받을 수 있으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경외하는 일입니다. 가정, 기업, 생업터가 복을 받기를 진정으로 원한다면 가정이, 기업이, 생업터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공의로 행해야 합니다. 교회는 이 십일조를 가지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이 돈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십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을 날마다 부으셔서 우리의 경영하는 모든 것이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경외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하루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